저 너무 놀고 있나요?
알람 소리를.
파이팅! 와, 와, 등치 차이 뭐 <laughs> 발그러지보다 더 커 보이네.
<laughs>
안녕하세요, 스코아 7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코아 여러분.
오늘은 단쌤의 앱 개발 프로젝트 발표로 돌아왔습니다. <laughs> 바로 가 보시죠.
고고.
고고고.
쌤맛이나?
<laughs>
안녕하세요. 해파리 알람 프로젝트를 개발한 단쌤입니다. 저는 아침에 알람 소리를 듣고도 소리를 바로 꺼버리고 자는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요. 이 때문에 지각도 가끔 했습니다. 이런 문제 상황을 인식했고 어떤 행동을 해야 소리가 꺼지도록 하면 아침에 더 잠을 잘 깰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해파리 3마리를 잡아야 소리가 꺼지는 알람 시계를 개발했습니다. 이 어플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아침에 잘 깨서 지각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와.
끝!
<laughs> 와. <laughs> 파워를 눌러서 하트 뭐죠? <laughs>
클릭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초를 적었는데.
시간을 적으면 초로 바뀌어요.
아. 와, 알람 소리 진짜 진짜 알람 소리다 이거.
하고 누르면 끝납니다.
이렇게 설정한 시간이 다 되면 해파리 무리들이 나타나고 세 마리를 해떠야 알람이 끝나네요.
패턴.
<laughs>
<laughs>
너무 좋아요. 그럼 우리 단쌤이 개발한 프로젝트 코딩 설명으로 들어가 보시죠. Go go.
이건 버튼 스프라이트고요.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이 모양이랑 위치를 설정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클릭했을 때 모양 2호 잠깐 바꿨다가 변수 3개를 사용할 건데
오, 설명이 제 스타일인데. <laughs>
<laughs> 칭찬인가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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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칭찬이죠?
네. <laughs>
<laughs> 소리 끄기와 시간, 해파리 수 변수들을 모두 0으로 설정해주고 다시 모양을 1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하기 신호를 보냅니다.
그리고 해파리로 가면 이것도 초기에 모양과 위치를 잡아주고 버튼에서 신호가 오면은 해파리의 모양을 B로 바꿉니다. 그리고 시간 설정을 위해서 질문을 합니다. 그리고 시간, 분, 초를 입력하고 이 대답은 이제 초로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곱해줬습니다.
예를 들어 60초는 1분, 60초가 60개 있으면 1시간. 그래서 60 곱하기 60은 몇이죠?
3600입니다.
와, 계산기시네요, 계산기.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대답을 다 들었고 그리고 시간 변수에다가 초를 저장해 줍니다. 그리고 시간 가기 신호를 보냅니다. 그리고 해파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시간 가기 신호를 받으면 시간이 0이 될 때까지 이 블록들을 반복합니다. 이렇게 1초씩 기다리고 변수를 마이너스 1만큼 바꿔줍니다.
그러면 1초가 될 때마다 시간 변수에 있는 초가 1씩 줄어들겠네요.
그렇죠.
이게 딱 시계의 그 역할이네요.
오, 좋은 설명입니다. <laughs>
어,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이 다 되면은 해파리 나타나기 신호를 보냅니다. 그리고 또 모양도 바꿔주고 앱 설명을 위해서 해파리가 이렇게 말을 해줍니다.
앱 완전 좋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래 내용을 무한 반복하게 되는데 이거는 이제 소리를 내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알람 벨을 재생하고 그리고 이거는 뒤에 스프라이트를 보면 또 이해가 될 텐데 소리 끄기가 원래 0이었기 때문에 이걸 계속 반복하는데 해파리가 3마리가 잡히면 소리 끄기를 1로 바꿔줍니다. 그래서 소리 끄기가 1이 되면 알람이 끝납니다.
이건 어떤 동작을 하죠? 이 부분은?
이 부분은 이제 알람이 소리를 냅니다.
알람이 울리는 코드입니다.
네. 해파리가 3마리 잡히면 알람 끝이라는 신호를 받게 되는데 이 신호를 받으면 모양을 A로 바꾸고 소리 끄기를 1로 정합니다. 그래서 1이 되면 여기서 이게 실행이 돼서 소리가 멈춥니다.
와,
그리고 마지막으로 클릭하는 해파리는 D 모양을 사용할 거라서 클릭했을 때 설정 이렇게 해주고요. 해파리 나타나기 신호를 받으면 해파리 수가 3인지 먼저 확인하고 3이 아니라면 무작위 위치로 이동을 해서 나타나고, 이 맨 앞쪽으로 순서를 바꾸는 것은 이제 버튼 위로 보이게 하기 위해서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해파리를 누르면 해파리 수를 1만큼 증가하고 효과음을 내고 없어집니다. 그리고 다시 해파리 나타나기 신호를 보내면 여기로 가서 해파리 수가 3인지 확인하고, 만약 3마리가 잡혔다면 해파리가 3이라면 알람 끝 신호를 보내고 스크립트를 멈춥니다. 이상입니다.
너무 좋은데요?
감사합니다. 다음 주는 게임 개발 영상인데요. 이산쌤이 준비해 놓으신 영상이 무려 6개나 있다고 합니다.
함께 게시물로 이동해서 함께 보시죠. 함께를 두 번 말했네?
함께.
함께.
<laughs> 함께.
<laughs> 다 써야겠다. 고고. <laughs>
고고.
네, 오늘 수업 이후로 심화반이 1주 남았습니다. 무려 8주간의 기간이었는데 말이죠.
정말 대단합니다. <laughs>
대단해요. 우리 학생 여러분들 최고. 8주 동안 온라인 수업을 듣다니.
와, 진짜 그러게요.
그러니까요.
<laughs> 이거 진짜 진심.
진심이에요.
진심. 8주간 어떡해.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그거 봤거든요.
그쵸?
그 프로젝트 한 거 봤는데 애들이 아재 개그를 엄청 써놨어요. 애니메이션 할 때 그거 있어요. 아, 까먹었다. 차를 치면 뭘까요?
네. 카빡.
비슷한 카톡이었어요. <laughs> 이런 거 진짜 많았어요.
카톡. 오, 진짜 단쌤 스타일이네요.
애들이. 제 스타일이요? <laughs>
<laughs> 되게 잘 맞추시잖아요. 잘 맞춰야 아재 아닌가요?
저는 잘 몰라요.
못 맞히면 신세대.
신세요.
무려 스코어가 7대 3.
이번에 인트로 앞에서 다시 할게요.
아, 싫어요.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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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laughs> 싫어, 싫어, 싫어. 싫어, 싫어, 싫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겼죠? <laughs>
그냥 해요. 왜 그래요, 진짜.
안 내면 지기 가위바위보.
아니, 쌤, 진짜 안 돼. 아, 그만 안 돼요.
<laughs> 내신 건가요?
쌤이랑 저랑은 달라요.
네. 네.
<laughs> 그렇게 막 갑자기 생각하고 이러면 안 돼요, 진짜로.
그래서 너무 좋아요. 이런 리액션이 좋잖아요.
싫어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게 짤이 나온다니까.
아, 쌤, 진짜로.
<laughs> 이때 클로즈업 한번 하고 다시 당기는 거죠. 잘 당기고 밀었나요?
아니요.
<laughs> 편집자님 부탁드릴게요.